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
나이스.
추공탄이다 이시퀴야.
어, 저.
한 팀? 두 팀 오는 것 같은데.
네. 두 팀, 세 팀.
어, 얘 다 앞쪽으로 이쪽으로 온다. 망했다.
여기랑 한 판 해야겠네요. 이공이공 먹었네. 아, 나 이공이공이야.
하면 다운.
네.
어, 뭐야, 너 여기 숨어있어 여기.
어, 올라가는데 좀 걸림.
다운.
네, 나이스.
어, 뭐야, 깜짝이야. 잘못 눌렀다.
챔피언이었니?
살렸다.
살렸다. 고고고고고.
나 무섭게 날아가는 중.
네.
공군이 안 털렸거든요?
그 바로
일단, 일단 와주세요. 저는 일단 붙음. 네. 어,
바로 앞에.
바로 앞인데?
오케이, 오케이. 프리드각, 프리드각, 프리드각. 여기, 여기. 로반 쉴드 깼고, 딸피.
위에 하나 더 있음.
이쪽에 사람. 네, 확인. 레파트 다운.
오 shit.
다운이다. 둘 다운이다.
아 여기 아.
뭐야, 양쪽에 나 지금.
그거, 그거 못 가고 앞에 밀어버리자. 두 명 남았어요.
예, 예, 브라 브라 안에 브라.
여기 하나 누워있고. 아, 죽겠다. 아, 오케이.
안 나 얘네?
어? 그럼 얘네랑 한 따까리?
여기 있다.
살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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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렸다.
살렸다 살렸다 살렸다.
환갑? 환갑 칠십? 깼고.
가바펑 레이스. 바로 밑에 바로 밑에 여기 바로 밑에.
아, 앞에 보임.
오케이, 도망갔고.
Q 썼고.
쉴드 둘 다 없어요. 지금은. 나이스.
어디 갔냐 한 새끼는?
뭐야.
오, 레스 온다, 레스 온다, 뒤에 레스 온다.
딴 팀 레이스인가?
에, 딴 팀, 딴 팀, 딴 팀 레스.
블러드하운드.
오.
공 뿌려놓을게요. <gasps> 왔다 왔다 왔다.
가바펑, 거의, 거의 깼어, 가바.
응.
뭐야?
갑니다. 뭐야. 오케이.
Recharging my shields. One minute, ring's not far.
왼쪽에 블러드하운드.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.
브라더는 혼자다. 그럼 혼자 같은데?
조져 조져 조져. 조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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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져.
여기 있어 한 명?
Right here.
나 앞에 farming하는 중.
여기 위로 올라가 볼게요.
특히 farming하는 중 아래서.
아래?
어디 farming 소리 나는데? 여기 있다.
아닌데. 뭐야? 라스트가 아니에요?
Last squad.
왜 라스트가 아니지?
그래, 나온다.
회복 좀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
나이스.
추공탄이다 이 새끼야.
어, 저.
아니 아니 램파드 램파드 램파드.
아. 아, 아, 아. 어디 갔나 했더니. 전 무서우니까 다른 데로 갈래요.
한 팀 와요.
파이팅.
어 hi.
모두 잘해보아요. 누가 얻어맞고 있는데.
오, 쉣! 짠! 짠! 오, 쉣!
어.
Q를 써. Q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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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.
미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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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스.
이미, 이미 쓰고 옴, 이미 쓰고 옴. 자, 제가 좋은 생각이 떠올랐는데 도망갈까요?
어, 뭐 천지 천재적인 생각.
테테테테테테테테테.
어디로?
일단 아무데로.
공군?
아, 먼저, 먼저 두 방은 내가 먼저 때렸는데, 아, 씨. <laughs> 먼저 두 방 내가 때렸는데, 씨.
위에?
예? 네, 이제.
위에 있다고요? 어? 또 싸운다.
가바펑?
다운.
나이스. 어어, 블러드하운드 있어요.
가봐 말고 다운.
근데 왜 우리 팀 피가 하나도 안 달았어요?
난 한두 안 맞았는데요? 뒤에서. 어, 딴 팀 또 있나 보네.
어어어어어어어어.
이거 에네타 있음.
Recharging my shields.
이거 일단 지금 짚라인 있나요?
이 필요하신 분.
없죠.
구십사 퍼센트.
아, 일단 올라가겠습니다.
올려줌. 구십구 퍼센트.
오, 위에 있다, 위에 있다, 위에 있다, 위에 있다.
나 올라가는 중.
저 반대 걸 걸로 올게요. 사람 있어요? I'm coming, I'm coming, I'm coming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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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I'm coming, I'm coming, I'm coming, I'm coming, I'm coming.
미드 페파 다운.
넌 죽었다.
왓슨 있어, 왓슨.
네. 어딨어?
밑에, 우리 바로 밑에.
그니까
올라온다, 올라온다. 레이스 파가 깼고.
안에 있다.
레이스 잡으러 갈 사람 손.
나
오른쪽 가주세요. 저 왼쪽 감.
가보겠고. 이십.
어, phasing 도망간다.
페파 시체 어디 갔지?
어, 저한테 오는 소리? 일 층. 어, 주벙.
<laughs>
히히히히히히.
혹시 페파 시체 보신 분?
히히히히.
나는 조합이 아리사오랑 차지 라이플임.
둘.
와우, 근접에 채 뭐지?
어.
이거 있음?
리얼리?
에, 이미 있음.
나는 프라울러의 모잠비크.
이미 모든 파츠는 full parts.
나는 보이드의 삼공일.
두 개 합쳐서 parts 다섯 개.
별이 다섯 다섯 개. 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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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 개.
잠 지금 아리사오의 아리사오의 티나라고요?
아리사오의 차지 라이플이라고.
어, 극혐.
<laughs>
이쪽에도 있었는데.
앞에 떨었다. 얘 떨었다. 자살했다. 오, 미친. 불어온다.
가바펑?
블러드하운드 온다.
라, 네, 레이스 가바펑? 온다, 블러드 나온다, 블러드 나온다, 온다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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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이거 블러드 딴 시간 것 같네. 포스팅.
살리고 있음, 이 새끼.
나이스.
다운.
나라 딸피. 나이스. 나이스. 한 명 더, 한 명 더. 뒤에.
오.
패스파인더. 여기 회복 중. 떼님 바로 아래.
여기. 어? 싫어?
Thank you.
저 사망.
음, 바로 살게, 바로 살게. 어, shit!
아, 죽었어? 바로?
Nice.
살리고 옴.
우리 잘한당.
네.
들어갔나?
저기 바로 문 앞에 있다. 내 바로 문 앞에.
오케이, 저 뒤로 들어갈게요. 이 자식아, 너 사람 잘못 봤어. 여기 문 막는 중. 아, 이거 안 되겠다. 어? 이거, 이거 우리 다 문 막고 있다가
아, 문 나오게 아예?
문 막고 있다가 문 나오게 아예.
괜찮은데? 내 이문 막고 있을게.
저 이쪽 빼고 있을게요.
아랫문 하나 막고 있어야 되는데? 근데 우리가 더 피가 딸리지 않나?
어, 나와. 나와야 돼 너. 아, 안돼. 링에 죽어라. <laughs>
나 혹시 몰라서 일단 링 하나 들고 오고 있음.
Nice. 네, nice nice.